예, 어, 첫 번째 발제를 맡은 어, 이윤근입니다. 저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제목은 한국의 인공지능 기술 경쟁력 강화 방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목차는 첫 번째 이제 아이티 강국을 넘어 에이아이 강국으로, 요 내용에서는 현재 우리나라의 에이아이의 현황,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쟁력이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어, 기술 현황이나 또는 생태계, 사업화 현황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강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인공지능이 만드는 이공삼오 미래상이라는 어, 주제에서는 어, 우리나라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해서 에이아이 강국으로 거듭나면 과연 미래에는 어떤 세상이 우리한테 펼쳐질까, 이런 상상을 좀 해봤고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아이씨티의 역할과 한계라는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씨티 산업이 과거에 우리나라의 국가 경쟁, 경제 성장을 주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이씨티 산업이 이천일 년 이후에 연평균 구 퍼센트로 고속 성장을 해왔고요. 지디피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사실 우리나라의 그 산업 경쟁력 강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죠. 근데 이러한 아이씨티 그 산업 경쟁력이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좀 정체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이후에는 성장률이 좀 둔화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씨티 관련한 산업 고용률도 정체를 맞이하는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한국은 그 미국, 일본은 좀 많이 앞서서 달아나고, 그다음에 중국은 바싹 따라오고, 이렇게 이제 중간에 끼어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맞이하고 있고요. 그래서 산업 성장률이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 년 연평균 성장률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것이 이천십일 년부터 한 십팔 년도까지는 연평균 오 점 삼 퍼센트 정도로 둔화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 종사자 수도 좀 정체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 우리는 이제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꺼낼 수밖에 없게 되어 있죠. 그래서 새로운 성장의 돌파구로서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를 바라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면 구십 년대 디지털 시대를 지나서 이천 년대 초고속 인터넷 시대, 그 다음에 이천십 년대는 스마트 시대를 지나서 앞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이천이십 년 이후에 열릴 것이다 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얼마 전에 이제 손정의 회장이 청와대를 방문했었죠. 그래서 뭐 다 아시겠지만 한국은 첫째도 인공지능, 둘째도 인공지능, 셋째도 인공지능으로 집중해야 한다, 이런 말을 남기고 갔습니다. 그만큼, 어, 인공지능이 중요하다, 이런 메시지를 남기고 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인공지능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각자들 생각하는 범위나 스코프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 에이아이 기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인간의 어떤 지적 기능을 컴퓨터가 구현하는 기술, 우리가 흔히 요즘에 딥러닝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런 것들이 이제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무슨 음성 인식을 한다든지 영상을 인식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인공지능 기술에 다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인공지능 기술, 어떤 인공지능 알고리즘 이런 것만 가지고 가치가 창출되느냐, 어, 그렇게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 인공지능의 이런 핵심 기술이 어떤 서비스로서 구체화되고 활용되어야만 거기로부터 가치가 창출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인공지능 서비스 기술 또는 인공, 인공지능 활용 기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요 앞서 제가 설명드린 인공지능 기술, 협의의 기술에 어, 기존에 우리가 잘 해왔던 컴퓨팅, 그다음에 네트워크 이런 아이씨티 기술과 융합이 돼서 어떤 서비스를 만들어낼 때 이것이 이제 전반적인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 에이아이 활용 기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거보다 더 넓은 범위로 어, 에이아이 패러다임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 사회 전반을 개혁하고 변화시켜 나가는 원동력이 되어, 어, 될 거다라는 어, 예측이 지금 되고 있고요. 아까 앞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손정의 회장이 얘기를 한 어, 그런 범위도 사실은 에이아이를 어떤 패러다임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요 세 가지의 에이아이의 어떤 컨셉을 잘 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지, 잘못하면은 각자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요 세 가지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그 각 나라별로 인공지능의 발전 전략들을 어떻게 세우고 있고 뭐 어떤 방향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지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사실 어, 국방으로부터 기술이 많이 발전을 했죠. 그래서 달파 같은 데서 먼저 선제적으로 어, 핵심 기술들을 개발을 했는데, 요즘은 사실은 어, 인공지능 기술을 민간 쪽에서 워낙 잘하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별도로 신경 쓸 게 없어요, 미국은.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신경 쓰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인공지능 관련한 윤리, 법률 이런 좀 중장기적으로 대비를 해야 되는, 전 사회적으로 대비해야 되는 것들 이런 쪽으로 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인공지능 산업이나 기술에 관련한 것들은 민간 쪽에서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국가 간 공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미래 투자, 사회 안정 이렇게 약간 어, 유럽다운 이런 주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일본은 전통적으로 여기가 고령화 사회를 오래 겪었기 때문에 이 고령화 사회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많고요. 거기에 이제 인공지능이나 로봇을 활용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은 사실 급부상하고 있는데 중국의 특징은 정부의 강력한 드라이브, 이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기술 개발, 산업 육성, 교육 모든 부분에서 계획적으로 인공지능의 발전을 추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빨리 따라오고 있는 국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도 사실은 뭐 민관 협력을 통해서 많은 그 인공지능 관련한 프로그램들이 개발되고 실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안타까운 거는 한국의 인공지능 전략의 주특기가 뭐냐라고 하면 이렇게 딱히 어, 뽑아내서 말할 수 있는 것이 현재로서는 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쪽의 인공지능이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뭐 일본 하면 로봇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럼 한국은 뭐가 강점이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아직 포커싱이 조금 안 되고 있는 것 같다. 어, 그런 측면은 좀 있습니다. 뭐 제 개인적으로는 한국이 잘하는 어, 아이씨티 기술들이 있죠. 반도체 제조 기술, 그다음에 네트워크, 어, 그다음에 제조 산업 쪽 이런 쪽하고 사실 인공지능 결합이 되면은 우리나라가 강점을 가질 것 같다라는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그 각 국가별로 인공지능 기술의 역량, 그다음에 생태계 역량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좀 안타깝게도 기술적인 측면, 뭐 생태계적인 측면 다 우리나라의 포지셔닝이 그다지 좋지는 않아요. 뭐 선두는 당연히 미국일 것 같고요. 그 뒤를 중국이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한국은 기술 역량 측면에서 뭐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을 백 점으로 했을 때 뭐 오십오 점에서 한 칠십 점, 팔십 점 이런 수준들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다지 성적이 좋지 않아요. 그 다음에 생태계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생태계 측면도 예를 들어서 기업의 현황을 보면 글로벌 에이아이 기업이 우리나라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굉장히 열악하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유니콘 기업은 우리나라가 현재까지는 없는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아이씨티 산업 역량, 활용 역량 이런 쪽도 봤을 때 우리나라가 이제 아이씨티 분야에서 잘하는 분야가 몇 가지 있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동통신, 인터넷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이런 부분들은 우리나라가 잘 하고 있는데 어, 소프트웨어 관련한 경쟁력, 그 다음에 빅데이터 활용 경쟁력 이런 부분들은 아직은 좀, 좀 뒤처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현재 우리나라의 현황이고요. 그래서 그 국가에서 작년이죠. 작년 십이월에 인공지능 국가 전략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뭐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여기서 이제 슬로건으로 건 게 아이티 강국을 넘어서 에이아이 강국으로, 그리고 이 전략에는 전 분야가 사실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크게 이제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는 에이아이 경쟁력 혁신을 통해서 인공지능 생태계를 구축하겠다. 두 번째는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는 나라가 되겠다. 세 번째는 사람 중심의 인공지능을 구현하겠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요 세 가지 아래에 각각 이제 구체적인 실행 전략으로 아홉 가지가 뽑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어떤 정책 목표가 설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국가 전략이 어, 수립이 됐으면 어, 우리나라의 이제 산학연, 그러니까 학교면 학교, 어, 연구소면 연구소, 기업이면 기업이 각각 이 국가 전략에 발맞춰서 각 기관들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찾아서 실행 전략을 세워야 되죠. 그래서 그 실행 전략이 구체화되고 이 국가 전략에 발맞춰 나가면서 어, 전반적인 이제 힘을 얻고 우리나라 진정한 에이아이 강국으로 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추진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전자통신연구원이라는 출연연에 몸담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출연연으로서 어, 이 인공지능 국가 전략에 발맞춰서 할 수 있는 실행 전략을 저희가 수립을 했고요. 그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에트리는 작년에 이제 기관장이 새로 오시면서 기존의 아이씨티 중심의 연구개발에서 어, 에이아이 중심의 연, 연구개발 이렇게 전반적인 비전을 재설정했습니다. 그렇다고 아이씨티 기술을 하는 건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어, 아이씨티 기술과 에이아이 기술이 융합되는 이런 형태로서 재포지셔닝을 하는 형태로 어, 방향성을 수립을 했고요. 요 방향성에 맞게 알앤알, 그러니까 역할과 책임을 재정립을 했고 여기에 맞게 또 탈바꿈 계획을 세웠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직 개편, 사업구조 개편 이런 것들을 어, 단행을 했고요. 사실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인공지능 연구소도 작년에 신설된 조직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맞게 저희 에트리의 인공지능 실행 전략을 세웠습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어, 그 세 가지 중에 오늘은 어, 인공지능 기술에 관한 내용들만 간단하게 좀 발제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실행 전략에 맞춰서 저희가 기술 로드맵 이공삼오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요건 이제 뒤에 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에트리 에이아이 실행 전략을 도출한 과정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제 국가, 국가 인공지능 전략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에서 아홉 개 전략이 도출이 됐는데, 이 실행 항목들이 한 백 가지 정도 됩니다. 이 백 가지 중에서 우리가 출연연으로서 해야 될 실행 항목들을 도출을 해냈고요. 그거를 이제 중점 영역 세 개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기술 역량 쪽에서는 한계 극복을 위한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 혁신, 그 다음에 생태계 역량 쪽에서는 어, 에이아이 혁신 생태계 기반 마련, 그 다음에 활용 측면에서 어, 믿을 만한 에이아이의 활용을 확산하겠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어, 저희 실행 전략을 세웠고요. 오늘은 이제 그 기술 역량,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 역량을 혁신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전략 방향 첫 번째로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 역량 강화인데요. 여기서 제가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앞서 제가 세 가지 카테고리를 말씀을 드렸죠. 그 협의의 내용의 에이아이 기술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을 전반적으로 강화하겠다라는 게 저희 에트리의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그 알파고와 이세돌의 대결이 있었죠. 여기에 핵심 기술은 당연히 그 알파고라는 인공지능입니다. 여기는 강화학습, 딥러닝 이런 기술이 총 집합돼서 이 당시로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성능을 냈었죠. 근데 이게 그 알고리즘만으로 이, 이런 대국이 이루어졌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 막강한 컴퓨팅 인프라가 갖춰져 있었죠, 이 당시 구글에. 그래서 천 개가 넘는 씨피유, 뭐 백칠십 개 이상의 지피유 이런 컴퓨팅 파워가 뒷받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대국장에 이런 컴퓨팅 파워가 들어와 있는 게 아니었죠. 어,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용해서 연산을 해서 그 데이터나 정보들이 초고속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대국장으로 전달되어 왔죠. 여기 다 네트워킹 기술이 또 뒷받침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인공지능 핵심 기술과 인프라 기술 이런 것들이 합해져서 전반적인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 역량을 강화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 쪽의 전략 방향 첫 번째입니다. 예, 참고로 지금까지 이제 에트리에서 몇 가지 이제 에이아이 관련한 성과들을 낸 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어, 첫 번째 이제 엑소브레인이라는 어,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 큐 앤 에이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연어로 질의를 하면 거기에 맞게 대답을 해주는 이런 시스템이 되겠고요. 현재 요거는 국회에 납품이 돼서 그 국회의원들이 법령 제안을 할 때 관련 법령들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 대답을 해주거나 관련 정보를 검색하는 걸로 쓰이고 있고요.
그다음에는 자, 어, 다중 언어의 통역 시스템 지니톡이라고 하는 것도 개발했죠. 이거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저희가 공식 서비스를 한 바가 있고요. 그다음에 자율주행을 담당할 수 있는 알데바란 칩, 요거는 지능형 반도체입니다. 지능형 반도체인데 어, 인공지능을 수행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죠. 그래서 고속 연산을 하면서도 그 파워를 아주 조금만 소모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는 이런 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시각지능을 담당하는 딥뷰, 이거는 사람의 동작을 이해해서 예를 들어서 쓰레기를 불법 투기하거나 하는 것들을 어, 자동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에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영어 말하기 교육을 시켜주는 지니 튜터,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이런 핵심 기술과 이런 서비스 기술들을 동시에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어, 예, 그래서 이제 그 요 차세대 에이아이를 선도하기 위한 어, 핵심 기술을 먼저 선제적으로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인프라 기술, 그 다음에는 뭐 컨텐츠나 미디어 기술 이런 것들을 다 복합적으로 개발을 하겠다는 건데, 당연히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원천 핵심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천 핵심 기술은 저희가 크게 차세대 에이아이 원천 기술 확보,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응용, 빅데이터 활용, 이 두 가지 측면으로 추진을 할 텐데요. 사실 이 차세대 에이아이 원천 기술 쪽은 어, 뭐 우리뿐만이 아니라 포스트 딥러닝이라는 키워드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기술은 뭐 다 아시다시피 명확한 한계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많은 빅데이터를 필요로 하죠. 그 다음에 이 빅데이터를 어, 많은 노동력을 들여서 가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가공한 빅데이터를 어, 굉장히 이제 그 high performance computing으로 인공지능을 학습을 시켜야만 어떤 특정한 한 가지 기능을 수행하게 되어 있죠. 근데 이 어플리케이션이 바뀌거나 환경이 바뀌면 또 그 환경, 그 어플리케이션에서 또 많은 빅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정제하고 학습하는 이런 과정들을 계속 되풀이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당연히 많은 비용과 인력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인공지능의 플랫폼을 주도하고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 어, 굉장히 큰 기업들이 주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한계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특정한 어, 응용 분야에서는 좋은 퍼포먼스를 내기 때문에 어, 상당히 기술적으로 혁신을 이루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앞으로 확산, 더 이제 활용 측면에서 확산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한계를 극복해야 되겠다. 그래서 사람처럼 소규모 데이터로부터 학습을 하고 스스로 지식을 넓혀나가고 이와 같은 이제 복합지능, 자가성장, 상식 추론형 에이아이 이런 쪽으로 어, 연구를 진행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에이아이 반도체, 그다음에 에이아이 컴퓨팅 시스템의 기술 경쟁력 강화입니다. 요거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인프라 쪽에 해당되는 거고요. 요거 이제 크게 에이아이 컴퓨팅 핵심 기술 개발하고 어, 변혁적 컴퓨팅 원천 기술, 요 두 가지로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컴퓨팅 핵심 기술은 첫 번째가 반도체 기술입니다. 아까 제가 알데바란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일단은 에이아이에 특화되어 있는 굉장히 효율성이 높은 고성능 반도체 칩을 개발을 해야 되겠고요. 그거를 기반으로 이제 에이아이, 에이아이 컴퓨팅 시스템을 개발을 하는데 어, 이것을 위해서는 메모리 중심 컴퓨팅 기술 같은 것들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빅데이터를 handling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컴퓨팅 아키텍처와는 조금 달라져야 되겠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변혁적 컴퓨팅 원천 기술 해서 neuromorphic 프로세서나 양자 컴퓨팅 이런 쪽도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네트워크 기술이나 미디어 콘텐츠 이런 기술들인데요. 이거는 에이아이 서비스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기술들이죠. 그래서 이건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눠집니다. 에이, 그 네트워크나 미디어 콘텐츠 기술이 에이아이를 위해서 쓰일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를 백업하는 그런 기술, 또는 에이아이에 의해서 지능화된 네트워크 미디어 콘텐츠 기술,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저희가 어, 어프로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은 그 에이아이 서비스 기술 확보로 저희가 앞으로는 이제 국가 지능화를 선도하겠다라는 중장기적 로드맵을 세웠고요. 그래서 크게 이제 저희는 에이아이 인프라, 그다음에 에이아이 원천 기술, 이것을 이용한 에이아이 응용, 특히 이제 에이아이 응용 쪽에서 저희가 관심을 좀 가지고 있는 부분이 모빌리티 쪽입니다. 자율주행차나 드론, 그다음에 connected 자율지능 이동체 이런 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저희가 열심히 인공지능 기술을 확보를 하고 개발을 하면 어, 과연 이천삼십오 년 정도가 됐을 때는 어, 어떤 서비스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까, 이런 걸 좀 상상을 해왔어요. 근데 왜 해필이면은 이천삼십오 년일까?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인공지능 하면은 많이 따라 나오는 말이 singularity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특이점. 이 singularity라는 말을 한 대표적인 미래학자가 커즈와일이었죠. 커즈와일이 말한 singularity 시점은 이천사십오 년이었어요. 근데 요즘에 미래학자들이 이 시기를 점점 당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천삼십오 년 정도가 되면 singularity가 도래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래상을 그릴 때 어, 가급적이면은 우리가 좀 상상하기 어려운 부분까지 상상을 해서 미래상을 한번 그려보자 라는 취지에서 저희는 이천삼십오 년의 미래상을 좀 그려봤습니다.
이제 이런 미래상을 그려보는 이유는 사실 우리가 이런 미래상에서의 서비스들을 구체화해야만 우리가 개발하는 어, 기술들이 좀 더 구체화되고 로, 어, 로드맵이 이제 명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들은 반드시 필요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버전 일 점 영 정도를 도출을 했는데 이거는 당연히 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어야 될 거고요. 요 신개념 형상을 도출한 과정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여러 가지 서비스 형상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그 서비스 형상들의 후보들을 도출을 했고요. 이거를 통해서 어떤 기술적인 역할이나 사회적 역할에 따라서 필터링하고 clustering을 해서 저희가 크게 한 네 가지 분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지능화 분야, 사회의 지능화 분야, 산업의 지능화, 그다음에 공공의 지능화, 이렇게 네 가지 분야로 나눴고요. 그 아래에 각각의 이제 신개념 형상 서비스들을 어, 구체화했습니다. 그래서 요 신개념 형상 서비스를 다 설명드릴 시간은 없을 것 같고 오늘 저희가 도출한 것 중에 몇 가지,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고 제 발제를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개인의 지능화 분야에서 개인 비서. 이 개인 비서는 여러분들한테 가장 익숙한 분야일 거예요. 어, 이 개인 비서가 추구하는 거는 결국은 인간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어떤 전문가적인 어, 서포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개인 비서가 되겠고요. 그래서 어렵고 복잡한 일상생활도 상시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개인 비서가 되겠습니다. 현재의 개인 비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 애플 시리로 출발을 해서 지금은 인공지능 스피커가 많이 쓰이고 있죠. 현재는 다 보이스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인터랙션 하는 것이 이제 위주이지만 앞으로는 당연히 거기 카메라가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인터랙션이 동작이나 제스처나 표정까지 확대가 되겠죠. 그래서 다중감각 에이아이 비서로 확대가 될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얘가 스스로 지식을 성장시켜야 되니까 자율성장형 에이아이 비서, 그 다음에는 집단지성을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비서로 어, 진화를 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에이아이 비서는 자기의 전문 분야가 있을 거고 이 전문 분야들을 서로 날리지를 공유하고 협업을 통해서 인간을 서포트하는 이런 형태로 발전을 할 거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 지원 로봇입니다. 이거는 앞서 개인 비서와 유사한 점이 좀 있어요. 어, 일단 뭐 우리나라 지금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고요. 일 인 가구 급속히 늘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일과 가정을 어, 양립해야 되고 사람을 도와주는 어, 근거리에서 전반적으로 도와주는 이런 로봇이 당연히 필요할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의 로봇 기술은 어떤 특정한 잡을 요청을 하면 딱 그 기능만 수행하는 정도까지 현재의 로봇이 되어 있죠.
근데 앞으로는 전반적인 life support 로봇으로 진화할 거다라는 게 이제 현재의 예상이고요. 그래서 일상생활 지식을 스스로 학습을 해야 되겠죠, 로봇이. 그래서 집안의 구조나 어, 이 개인의 성향들을 스스로 파악을 해서 전반적으로 proactive하게 support를 할 수 있는 로봇으로 진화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다음은 connected 자율 이동체인데요. 요즘에 자율 이동체, 자율주행차는 요즘에 뭐 전 세계적으로 핫 이슈화 되어 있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실 거고요. 현재 자율주행 레벨 쓰리 정도가 되고 있는데 어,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 레벨 오까지 나갈 거고, 자율주행 레벨 오가 되면은 단순히 이게 지금과 같은 차량뿐만이 아니라 차량과 드론과 기타 여러 가지 mobility들이, mobility들이 connection돼서 최적의 이동 수단을 제공을 해주는 이런 형태로 발전할 거다라는 게 이제 connected 자율 이동 분야가 되겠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exoskin인데요. 어, 이거는 웨어러블 테크놀로지하고 좀 관-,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고령화 시대가 되면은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혼자서도 독립적인 삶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활동을 증진시킬 수 있는 수트, 이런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요즘에도 이런 수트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착용이 좀 불편하고 뭐 여러 가지 한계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는 어 이제 몸에 임플란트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신체에 부착하는 형태로 당연히 발전을 할 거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exoskin이라고 말을 붙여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이게 뇌의 신경계와 어, directly connection이 되면은 인공 감각을 가질 수 있는 exoskin으로 발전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도 뭐 감성 케어, 그 다음에 자율생산 농장, 자율 공장, 어, 그다음에 에이아이 tutor, 에이아이 허브 병원, 그다음에 초개인화 안전 가이드, 자율형 도시, 국방 참모, 에너지 마에스트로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시간 관계상 뭐 다 일일이 설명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제 발제는 마치겠습니다.